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간단하게 짧은 영상 하나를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제일 핫한 엔에프티가 바로 고블린 타운이라는 무료로 민팅을 했던 엔에프티입니다. 무료 민팅에서 유명을 했고 거의 일주일 동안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면서 일주일 내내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고블린 타운 때문에 무료 민팅의 메타가 살아나는 게 아니냐, 불어오는 게 아니냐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꼭 주의할 사항이 있어서 이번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고블린 엔에프티입니다. 바닷가를 현재 보시면 육, 육이더가 넘어가죠. 이천 달러 이더리움을 잡아도 만 이천 달러입니다. 대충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건데요. 무료 민팅한 것 치고는 엄청나게 가격이 올랐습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하락장에선 대박인 거죠. 며칠 전부터 핫했던 이 고블린 때문에 저도 무료 민팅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무료 민팅을 미리 알 수 있을까 알려준 사이트도 있는가 해서 알아봤는데 그런 사이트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접었습니다. 왜 접었을까요? 일단 고블린 엔에프티는 수량이 만 개고 founder도 불명합니다. 로드맵도 없고 그냥 살짝 관련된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있는 그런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 너무 가격이 올랐습니다. 무료였던 엔에프티가 이런 조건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육 이더가 넘어가는 거죠. 어, 여러분들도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하이프가 엄청 높은 프로젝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프로젝트들은 기존에 엄청 탄탄하게 기초를 쌓았습니다. 기초가 탄탄한 하이프 높은 프로젝트가 많은 거죠. 그런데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이런 프로젝트들도 다 무너져 내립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료 민팅을 했고 수량도 많고 누가 만들었는지 모두 로드맵이 어떤지 그런 것도 모르는 프로젝트가 갑자기 떡상을 한다. 좀 의심스럽다는 얘기, 좀 의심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만 개 중에 물량은 천 개가 개발자 거라고 합니다. 현재 기준으로 육 이더가 넘어가니까 육천 이더를 개발자들이 일단 번 거죠. 그로 인해서 뭐 자전거래가 아니냐라는 썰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게 유가랩스라는 곳의 차트인데요. 유가랩스는 어, 베이시, 그 원숭이 NFT 있죠. 요새 제일 유명한 그 NFT 쪽에서는 제일 규모가 큰 그 베이시를 만든 유가랩스의 차트인데 여기에 고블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고블린이라는 거 보고서 이 고블린 타운이 그게 아니냐라는 썰도 있다고 합니다. 뭐 자전거래건 아니면 정말 초대박으로 유가랩스의 프로젝트건 그런 걸 떠나서 제가 고블린으로 인해서 무료 민팅 알아보다가 접은 이유는 바로 이게 정말 제대로 된 프로젝트를 하더라도 제가 이거를 노리고 다음에 또 이런 고블린 같은 걸 찾기 위해서 제이의 고블린 노리고 무료 민팅을 했을 때 부작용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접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거죠. 몇 번이나 보여드렸던 건데 저의 오픈시 계좌에 있는 scam NFT입니다. 얘를 샀더니 얘를 준 거죠. 참 얘는 요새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고요. 얘를 받고서 이게 뭔가 싶어서 망설였는데 알아봤더니 바로 scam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산 적도 없는 프로젝트가 무료 airdrop이 돼서 지갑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 무료 민팅을 노리게 되면 그 무료 민팅이 고블린처럼 로드맵도 없고 founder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프로젝트인지 아닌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고블린 같은 경우도 누구도 이렇게 뜰 거는 몰랐을 거고, 뜨고 나서 이게 대박이 아닌가라는 생각할 뿐이고, 뜨고 나서야 커뮤니티도 점점 성-, 형성되고 있을 뿐인 거죠. 바꿔 말하면 무료 민팅을 우리가 이제 노리고 무료 민팅 되는 것들의 프로젝트들 뭐 열 가지 가서 열 가지 다 참여한다고 했을 때 혹시나 그런 프로젝트들 중에 뭐 하나라도 scam이 섞여 있으면 제가 그러니까 무료 민팅이니까 온갖 것 다 참여를 할 거고 그 중에 하나라도 제가 scam을 받아버리게 되면 저는 계좌가 털리게 되는 겁니다. 무료 민팅이니까 가스비만 부담을 하면 되는 거고, 가스비만 부담하면 되겠다 싶어서 온갖 민팅 다 제가 참여를 한다 쳤을 때 그 중에 혹시라도 몇 명의 사기꾼이 있어버리게 되면 저는 계좌가 털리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코인의 예시인데 팬케이크 스왑이라는 사이트에 가서 제 코인을 연결해 보면 제 메타마스크 지갑에 또 이런 게 들어와 있습니다. 어떤 코인인지 모르겠는데 십오만 개나 들어와 있길래 이게 뭔가 싶어서 검색을 했더니 얘도 사기 코인이라고 합니다. 얘를 거래하는 순간에 제 지갑이 털리는 거죠. NFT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받았을 때 그게 정상적이 아닌 가능성이 더 많은 거죠. 실제로 지금까지 수많은 사기꾼들이 scam 같은 NFT 뿌리고 있는 현실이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저는 다른 지갑에도 한 서너 개의 scam NFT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내린다면 고블린이 옳은지 틀린지, 그러니까 오블, 고블린 정말로 유가랩스의 프로젝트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한 자전거를 오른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고블린은 지금 당장 우리가 살 수는 없겠죠. 무료 민팅한 게 육 이더가 됐는데 이걸 이제 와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 고블린을 보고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다른 제이의 고블린을 찾는 거겠죠. 그런데 제이의 고블린을 찾을 때도 우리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사기 전까지는. 왜냐하면 고블린 같은 경우도 로드맵도 없었고 누가 만드는지도 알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 프로젝트 찾는다 하더라도 그 프로젝트가 무료 민팅일 건데 그 프로젝트가 무료 민팅이면서 제대로 된 로드맵이나 사이트나 프로젝트를 만든 사람을 알려주곤 하진 않겠죠. 공짜인데 뭐 그렇게까지 신경 써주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제이의 고블린을 노리려면 어쩔 수 없이 아무런 근거도 없는 것들이지만 그냥 무료인 것들을 다 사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이트 올라온 것들을. 그렇지만 그 중에 혹시라도 한 명의 사기꾼이 있게 되면 저는 지갑을 다 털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서 혹시라도 모를 제이의 고블린이 어쩌면 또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 전제 하나, 이 기대 하나로 투자하기에는 어, 좀 무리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께도 굳이 가스비를 낭비하면서까지 무료 민팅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어, 말씀드리는 거고요. 혹시라도 뭐 가스비 한 오 달러 정도는 내고서 무료 민팅에 도전해보겠다, 제이의 고블린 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제이의 지갑을 만드셔서 거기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메인 지갑이 있고 메인 지갑에는 여러분들이 어, 확실히 검증된 것들만 다루시고 그냥 이런 이벤트성으로 참여할 만한 지갑을 그냥 허접한 걸 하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가스비 정도의 이더리움만 넣어놓고 이 지갑으로만 꼭 민팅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지갑으로 민팅하신 뒤에는 꼭 메인 지갑이랑 같이 연동해 놓은 일은 없도록 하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 그렇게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 사기꾼들의 NFT 받더라도 사기당할 일은 없을 겁니다. 어, 이상으로 짧게 한번 요즘 제일 핫한 고블린 NFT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